바깥으로 빼줍니다. 라인 밟고 뿌립니다. 하지만 역시 불발. 길게 베이스볼 패스 들어갔어요. 그리고 골 밑에서 아직까지 올라가지 못한 채 동료들을 기다렸습니다. 자, 그래도 아주 긴 패스가 잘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골밑 돌파.
네, 김진영 선수는 덩크할 기세로 올라갔거든요.
네. 김진영 선수가 그리고 간간히 또 덩크를 보여주잖아요.
그렇습니다. 아주 시원한 덩크를 자주 꽂는 선수 중 한 명이죠.
예.
자, 지금 베이스 토스가 좀 너무 깊게 들어갔었는데 박정현 선수가 또 노련하게 또 잘 잡아내고 또 공격도 잘 연결시켜줬어요.
자, 이 패스가 예. 그렇습니다. 그리고 곽동기 선수가 끝까지 한번 방해를 했습니다. 김진영이 그 과정에서 반칙을 이끌어냅니다. 자유투 첫 번째 실패. 고려대학교 2학년에 재학 중입니다. 김진영 선수. 김효택 전 감독의 아들이 되겠습니다.
네. 자, 오늘 경기 마지막 타임아웃을 요청했네요.
예. 자, 상명대학.